얘는 공원에 버려진 것 같아요. 목에 리본을 달고 있으니까 신고가 들어온 거죠. 그래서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버리고 갔으니까 아마 그 자리에서 주인을 기다리지 않을까. 그 공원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그 앞에만 기다리고 있었어요. 사람하고 앉아 있더라고 가니까. <laughs> 그래서 너무 쉽게 구조를 했던 애라 얘는 아마 사람 관리하고 키웠던 아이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호흡 있으니까 이제 관리가 안 되니까 버리시지 않았을까. 여기서는 보호소 내에서는 힘들어요. 왜냐하면 공기가 돌고 도니까 여기에 감기 있는 애들하고 계속 돌고 돌잖아요. 그러니까 새로운 공기에 가서 혼자 딱 지내면 진짜 잘 금방 좋아질 아이거든요. 그래서 빨리 좀 입양이 진행됐으면 좋겠어요.
예.
바이바이.
유기동물을 부탁해.